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네르바 올빼미입니다. 제가 항상 다른 분들 유튜브 동영상에 이제 출연만 하다가 저도 유튜브를 처음 시작해 보려고 오늘 첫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를 하시는데 세금은 필수잖아요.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그 필요한 세금에 대한 상식과 절세 플랜을 짤 수 있도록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많이 이제 찍으려고 노력할 테니까요. 음, 유튜브 동영상 많이 찾아봐 주시고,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종부세 여야 합의안입니다. 여야가 종부세 개정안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어, 세법을 개정하겠다고 최근에 합의를 몇 가지 했거든요. 아직 완벽하게 합의가 다 끝난 건 아닌데 그 합의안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합의안을 설명드리기 전에 종부세가 어떻게 계산되는지 그 계산 구조를 알아야 이 합의안이 이해가 되거든요. 그 계산 구조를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종부세는 크게 이제 세 가지로 과세가 됩니다. 주택분 종부세가 있고, 종합합산 토지분 종부세, 별도 합산 토지분 종부세가 있고요. 종합합산 토지분 종부세가 뭐냐면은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은 건물이 없는 토지, 그런 걸 나대지라고 그러는데, 투자 목적으로 이제 산 토지, 그런 토지에 대해서 부과하는 거를 종합합산 토지분 종부세라고 그러고요. 건물에 소속된 부속 토지, 이런 사업용 부속 토지에 대해서도 종부세를 과세하는데 그걸 별도 합산 토지분 종부세라고 그럽니다. 대부분 여러분은 이 주택분 종부세에 관심이 많죠. 주택분 종부세를 계산하려면 먼저 주택의 공시가격을 다 더해야 됩니다. 이때 주택 공시가격은 인별로 합산합니다. 세대별 합산이 아니고요. 예전에 종부세가 처음 도입됐을 때는 종부세가 세대별 합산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의 공시가격뿐만 아니고 나나 우리 배우자 또는 직계 가족들 있죠. 가족들이 보유한 주택 공시가격까지 싹 합산해가지고 종부세를 과세했기 때문에 부담이 굉장히 컸는데, 예전 정부에서 헌법 불합치 결정이 나면서 이게 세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종부세는 인별과세로 바뀌었고요. 따라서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의 공시가격만 다 더합니다. 육억 원을 기본적으로 공제를 해주고요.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십일억 원을 공제해줍니다. 이때 일 세대 일 주택자는 단독명의 일 세대 일 주택자를 말하는 거고요. 공동명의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이 십일억 공제를 못 받습니다. 다만 공동명의 일 주택자도 단독명의 일 주택자 특례 신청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십일억 원을 공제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주택 공시가격에서 공제액 육억, 육억 원을 차감한 다음에 여기에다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곱하게 돼 있는데, 원래 공정시장 가액 비율은 최초 도입됐을 때는 팔십 퍼센트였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고 나서 매년 오 퍼센트씩 인상해가지고 원래 이천이십이 년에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 백 퍼센트로 바뀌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윤석열 정부 들어서고 나서 이 공정시장 가격 비율을 개정을 했습니다. 이게 종부세법 시행령 개정사항이기 때문에 국회 의결 없이 개정이 가능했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공정시장 가격 비율이 육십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주택 공시가격 합계액에서 육억 원을 차감하고 공정시장 가격 비율 육십 퍼센트 곱하면 종부세 과세 표준이 나오고요. 여기다 세율을 곱하는데 이 세율이 두 가지 세율이 적용됩니다. 하나는 일반 세율이 있고요. 하나는 중과세율이 있습니다. 일반 세율은 영 점 육에서 삼 퍼센트 누진세율이고요. 중과세율은 일 점 이에서 육 퍼센트로 누진세율을 적용하는 건데, 이 중과세율이 일반 세율보다 지금 두 배가 더 높죠, 세율이. 이 중과세율은 누구에게 적용이 되는 거냐? 전체 보유주택이 세 채 이상. 그러니까 조정, 비조정 가리지 않고 전체 보유주택이 세 채 이상이면 중과세율을 적용하고요. 또는 두 채를 가지고 있는데 그 두 채가 조정 대상 지역에 있다. 그런 경우에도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게 종부세 고지서가 십이월 달에 나오는데 그럼 십이월 전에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되면은 이 중과세율 적용을 피할 수 있는 거냐? 그건 아닙니다. 종부세 부과 기준일이 유월 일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유월 일일 기준으로 조정 대상 지역 두 채 이상이다 그러면은 종부세가 중과가 되는 거고요. 유월 일일 기준으로 조정 대상 지역에 두 채 이상이었는데 그 이후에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됐다. 그렇더라도 이 중과세율이 바뀌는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제 세율을 곱하면 주택분 종부세가 나오고요. 여기에서 재산세를 차감해 준다고 되어 있죠. 우리가 주택을 보유하고 있으면은 보유세가 두 가지가 과세가 되거든요. 하나가 재산세고요. 또 하나가 종부세입니다. 근데 하나의 재산에 대해서 보유세를 두 가지를 동시에 부과하면은 이중과세가 되니까 위헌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중과세를 제거해 주려면은 둘 중에 하나는 제거해 줘야 되겠죠. 근데 둘 중에 어떤 걸 제거해 줄 거냐? 당연히 국가는 재산세를 차감해 주겠죠. 왜냐하면은 종부세가 재산세 중과 규정이거든요. 그러니까 더 높이 과세하는 세금을 차감해 주진 않겠죠. 그러면 도입의 취지가 없으니까. 그래서 주택분 종부세가 과세되는 과세표준 상당액에 대해서 재산세를 차감해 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주택분 산출세액이 나오겠죠. 종부세 산출세액. 이 산출세액에서 세액공제를 해주는데 이 세액공제가 고령자 세액공제가 있고요. 장기보유 세액공제가 있습니다. 고령자 세액공제는 만 육십 세 이상인 분들한테 공제를 해주는 거고, 장기보유 세액공제는 오 년 이상 가지고 있던 분들한테 공제를 해주거든요. 만 육십 세 이상인 분들은 무조건 이십 퍼센트를 먼저 공제해 줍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어갈수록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추가 공제를 해주고요. 장기보유 세액공제도 오 년 이상 보유하고 있으면 기본적으로 이십 퍼센트 세액공제를 해주고, 십 년 이상 넘어가면은 삼십 퍼센트, 뭐 십오 년 이상 뭐 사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공제 세율이 늘어납니다. 그런데 이 세액공제는 다 해주는 건 아니고요. 일 세대 일 주택자만 해줍니다.
그리고 일 세대 일 주택자 중에 공동소유 일 주택자들 있죠. 그 공동소유 일 주택자는 기본적으로 이 세액공제가 안 됩니다. 안 되는데 공동소유 일 주택자도 단독 일 주택자 특례 신청이 가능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특례 신청한 경우에는 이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액공제까지 차감하면은 세부담 상한 전 종부세가 나오고요. 요 세부담 상한 전 종부세에서 만약에 세부담 상한 초과세액이 있다. 그러면 그 금액을 차감하고 여러분이 순수하게 이제 납부할 종부세가 나옵니다. 요 세부담 상한이 뭐냐면은 우리가 보통 주택을 가지고 있으면 보유세를 두 가지를 낸다고 그랬잖아요. 재산세하고 종부세. 근데 전년분 재산세하고 종부세를 비교해서 올해분 재산세하고 종부세가 너무 급등을 했다. 종부세는 실현된 이익에 대해서 과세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납세자들이 굉장히 부담스럽겠죠. 그래서 일정 비율을 초과하는 보유세 부담액은 더 이상 이제 부과를 안 하겠다는 겁니다. 이 세부담 상한이 조정대상 지역 이 주택 또는 전체 보유주택이 세 채 이상이다. 아까 우리 중과세율 적용 대상이죠. 그런 경우에는 세부담 상한이 삼백 퍼센트고요. 그러니까 중과세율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에는 세부담 상한이 백오십 퍼센트입니다. 이게 지금 전체적인 종부세 계산 구조입니다. 지금 십이월 일일이 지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종부세 고지서가 여러분들한테 날아오고 있죠. 종부세 고지서는 이제 등기로 오는 경우가 많고요. 홈택스에 들어가 보셔도 다 조회가 가능합니다. 근데 종부세 세액이 크신 분들은 한꺼번에 내기가 굉장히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면은 분납도 가능합니다. 원래 종부세 납부 기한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까지거든요. 그럼 오십 퍼센트는 십이월 십오일까지 납부하는 겁니다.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육 개월 뒤, 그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일까지 납부할 수 있습니다. 근데 분납은 내가 신청을 꼭 하셔야 돼요. 분납은 신청을 해야 해주는 거지, 신청을 하지 않으면은 분납이 되지 않고 전액을 다 납부해야 됩니다. 그럼 분납 신청은 어디서 하는 거냐? 직접 세무서 방문하셔서 분납 신청서를 쓰셔도 되고요. 홈택스에 가보시면은 종부세 분납 신청 서식이 따로 있습니다. 이 분납의 장점은 이자를 안 낸다는 겁니다. 육 개월치에 대해서 사실 이자를 내는 게 정상이잖아요. 근데 분납 기간 동안은 이자를 안 냅니다. 이 분납을 해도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이제 십이월 십오일까지 내야 되잖아요. 근데 내가 지금 사정이 너무 안 좋아서 도저히 이거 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지금 역전세 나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당장 내가 그 세입자 나간다고 해서 전세 보증금 내줄 돈도 없는데 지금 이 종부세를 내는 게 너무 부담스럽다. 사실상 이, 이분들은 사업에 현저한 위기가 온 거죠. 그런 경우에는 종부세 분납을 신청하지 말고 종부세 납부 기한 연장을 신청하셔도 됩니다. 이게 이제 내가 신고 납부한 세목을 나중에 내겠다고 하는 게 납부기한 연장이고요. 고지서 받고 나중에 내겠다는 게 징수유예거든요. 납부기한 연장이나 징수유예를 신청하시면은 기본적으로 육 개월 정도는 늦게 내도 됩니다. 이 납부기한 연장이나 징수유예를 받으면은 똑같이 이자 상당액이 없습니다. 아까 분납은 절반만 납부기한 연장이 되는 건데 여기 종부세 납부기한 연장이나 징수유예는 전액이 다 연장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자 상당액 없이. 분납은 내가 신청만 하면 무조건 승인을 해줘요, 국가가. 그런데 이 납부기한 연장이나 징수유예는 신청했다고 무조건 승인해주는 건 아니고 사업에 현저한 위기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자금 사정이 안 좋은 분들은 분납이나 납부기한 연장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부가 올해 국회에 세법 개정안을 발의를 해놨거든요. 특히 그 중에 종부세법 개정안이 이제 내용이 굉장히 많이 바뀌는 걸로 돼 있었는데 그 내용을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원래 이제 종부세 계산 구조는 주택 공시가격을 합산한 다음에 육억을 공제해주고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십일억을 공제해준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원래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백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세율은 중과가 안 되면은 영 점 육에서 삼 퍼센트, 중과가 되는 경우는 일 점 이에서 육 퍼센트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법인은 기본세율이나 중과세율 중에 가장 높은 세율이 있죠. 삼 퍼센트 또는 육 퍼센트로 과세했거든요. 근데 정부가 국회에 내놓은 개정안에는 어떻게 돼 있었느냐. 먼저 공제해 볼게요. 원래 다주택자는 육억밖에 공제를 안 해줬잖아요. 그런데 다주택자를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구억 원을 공제해 주겠다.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지금 십일억을 공제해 줬는데 십사억을 공제해 주는 걸로 바꾸겠다. 그리고 공정시장 가액 비율은 육십 퍼센트로 바꾸겠다고 했는데 이거는 사실상 국회 통과가 필요 없었거든요. 이건 시행령 개정 사항이기 때문에 이미 개정을 해버렸습니다. 세율은 아예 중과를 정부가 폐지한다고 그랬습니다. 중과를 폐지해버리니까 이 중과세율을 만들 필요가 없죠. 그냥 기본세율 하나만 있으면 되겠죠. 그리고 세율도 종전의 기본세율은 영 점 육에서 삼 퍼센트였는데 영 점 오에서 이 점 칠 퍼센트로 약간 낮추는 걸로 이렇게 개정안을 내놨습니다. 그리고 법인은 이 점 칠 퍼센트 단일 세율로 과세하는 걸로 이렇게 개정안이 돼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야당이 굉장히 반대를 심하게 했죠. 종부세 중과를 폐지하는 거는 부자 감세다. 그 법인세율 인하도 사실상 최대 그 대기업들만 혜택을 보는 부자 감세다. 이렇게 해서 반대를 굉장히 심하게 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여야가 종부세법 개정안에 대해서 일부 합의했다고 지금 발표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요 합의한 내용은 아마 그대로 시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합의 내용을 먼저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 일 세대 일 주택자의 종부세 공제 금액이 현재는 십일억이잖아요. 그걸 십이억 원으로 상향하겠다고 이제 합의를 했습니다. 원래 정부안은 십사억까지 공제해 주는 건데 십사억은 너무 혜택이 크다. 그래서 십이억까지만 공제해 주는 걸로 이제 합의를 했고요. 다주택자는 원래 육억을 공제해주고 있는데 정부 개정안은 구억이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정부 안대로 합의가 됐습니다. 다주택자들은 앞으로 종부세 계산할 때 구억 원까지는 공제를 해주겠다. 그러니까 다주택자들의 부담이 상당히 많이 줄어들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원래 정부는 다주택자에 대한 종부세 중과를 폐지한다고 그랬잖아요. 폐지한다고 그랬는데 이걸 지금 야당이 굉장히 반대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한 발 물러서 가지고 폐지는 하지 않되 조정대상 지역 이 주택까지는 중과를 하지 말자. 원래 조정대상 지역 이 주택부터 중과였거든요. 근데 이 주택까지는 봐주겠다. 그 조정대상 지역 이 주택은 중과가 이제 더 이상 안 되는 걸로. 그럼 몇 채부터 중과를 하는 거냐? 총 보유주택이 세 채 이상부터 중과하는 걸로 이렇게 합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과세표준 일정 금액 이하 금액은 중과를 안 하겠다. 여기 아직 발표는 안 됐는데 이 내용도 들어가 있답니다. 조정대상 지역 이 주택까지는 중과를 안 하니까 이제 앞으로는 세 채 이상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 중과를 하겠다는 거잖아요. 근데 세 채 가지고 있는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 공시가가 삼억짜리 주택을 세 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럼 다 더해봤자 구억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지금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십이억 원까지 공제를 해주고 있죠. 일 세대 일 주택자 십이억짜리 하나 가지고 있는 사람하고 공시가격 삼억짜리 세 채 가지고 있는 사람하고 누가 부자냐? 사실은 일 세대 일 주택자가 더 부자잖아요. 공시가격 기준으로 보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십이억을 다 공제해 주는데 공시가 삼억 이상 주택을 세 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종부세가 중과가 되니까 좀 불이익이 있겠죠. 그래서 과세표준이 일정 금액 이하인 경우에는 아예 중과를 안 해야겠다. 일정 금액이 얼마냐? 지금 여야 합의안에 따르면 약 십이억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십이억까지는 세 채 이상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중과를 안 하는 걸로 이제 그런 식으로 합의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야 합의안을 제가 이제 표 하나로 간단하게 정리해 봤는데요. 주택 공시가격을 더한 다음에 공제를 해줄 때 주택수에 상관없이 무조건 구억을 공제해 주겠다. 다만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십이억을 공제해 주고, 그 다음에 공정시장 가액 비율은 내년도에도 육십 퍼센트가 될지 안 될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이대로 가면 육십 퍼센트가 되겠죠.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곱해가지고 주택분 과세 표준이 나오면은 이 주택 이하는 이제 중과를 안 하겠다는 거예요. 조정지역 비조정 상관없이 두 채 이상 이하이면은 무조건 기본세율. 그 다음에 이제 삼 주택부터 중과를 하는데 이때도 삼 주택 중에 과세표준 십이억까지는 중과를 안 하고요. 그러니까 세율을 낮춰주고 십이억 초과 부분만 중과를 한다고 합니다. 현재 중과세율 최고세율은 육 퍼센트잖아요. 이 중과세율의 최고세율을 오 퍼센트까지는 낮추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과 제도는 그대로 두되 최고세율만 조금 낮추는 걸로. 이 합의가 되면은 세부담이 가장 많이 줄어드는 사람들이 누구냐? 조정대상지역 이 주택자들입니다. 얼마나 주는지 제가 간단하게 계산을 한번 해봤거든요. 그 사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조정대상 지역에 집을 두 채를 가지고 있는데 남편하고 부인이 둘 다 공동 명의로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흔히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집이 두 채인데 남편이 A주택도 이분의 일, B주택도 이분의 일. 이런 경우는 남편도 조정지역 이 주택, 부인도 조정지역 이 주택입니다. 그 두 채 공시가격을 합했을 때 이십사억이 나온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A, B주택 둘 다 절반을 가지고 있으니까 남편 지분가액은 공시가격 기준으로 십이억이죠. 근데 올해 남편 종부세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계산해 볼게요.
주택의 공시가격 합계액이 십이억이고 올해는 다주택자는 육억을 공제해 주잖아요. 그럼 육억을 차감해 줍니다. 여기에 공정시장 가격비를 육십 퍼센트 곱하면은 과세표준은 삼억 육천입니다. 그리고 조정대상 지역에 두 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편은 중과가 되잖아요. 중과세로 곱하면은 종부세는 약 사백사십삼만 오천이백 원 정도 나옵니다. 올해. 여기 농특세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부인도 남편하고 같은 주택을 공동명의로 가지고 있으니까 부인도 사백사십삼만 오천이백 원 나오고요. 근데 만약에 지금 여야가 합의한 대로 세법이 개정이 돼가지고 통과가 되면은 내년에 어떻게 바뀌는 거냐. 먼저 남편의 공시가격은 하나도 안 변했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십이억. 올해 공시가격 똑같다고 가정하고, 그 다음에 다주택자도 이제 공제를 무조건 구억으로 올려준다고 그랬죠. 공정시장 가격비는 이제 안 바뀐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대로 육십 퍼센트. 곱하면은 과세표준 일억 팔천 나오죠. 그래서 조정대상 지역 이 주택은 이제 중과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중과도 안 하니까 세율이 기본세율이 돼버려요. 그럼 영 점 육 퍼센트가 되겠죠. 재산세까지 알아야 정확한 세액 계산이 돼서 제가 정확한 금액까지는 계산을 못 하는데 대략적으로 계산해 보면은 농어촌 특별세까지 합해서 약 칠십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럼 배우자도 똑같이 칠십만 원 나오겠죠. 그럼 전년 대비해서 세부담이 굉장히 많이 줄죠. 이렇게 올해 여야 합의한 대로 개정을 했을 때 가장 세부담이 많이 주는 사람들이 조정대상 지역 이 주택자들입니다. 그럼 조정대상 지역 삼 주택은 안 주냐? 삼 주택도 많이 줄어요. 왜냐하면 십이억까지는 중과를 안 한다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공제가 구억으로 올라가니까 삼 주택자들도 많이 줍니다. 원래 정부안보다는 세부담이 약간 늘긴 하지만 현재 올해 기준보다는 종부세 부담이 많이 줄어들 것 같긴 합니다. 지금 종부세 세법 개정안에 대해서 여야 합의안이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그 내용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 그렇게 합의안이 개정됐을 때 조정지역 이 주택자들 세부담이 얼마나 줄어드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좋은 주제로 다음 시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